안녕하세요. 섬마을 음악쌤입니다. 오늘은요, 셈여림과 관련된 유형별 기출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사사박자의 셈여림으로 알맞은 것은 사분의 사박자 네 개 있는 걸 찾아야겠죠? 강약, 중강약. 또 나왔네요. 사분의 사박자의 셈여림, 강약, 중강약. 다음 셈여림의 박자로 알맞은 것은 하나, 둘, 세 개 있다. 그럼 일 번, 삼 번, 사 번은 아니겠네. 남은 거는 강약약 사분의 삼 박자. 다음 셈여림의 박자 네 개 있네요. 네 개 강약, 중강약 삼 번. 위 곡의 셈여림. 자, 이거는요, 보니까 박자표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먼저 이게 몇 분의 몇 박자인지를 찾아야 돼요. 지금 사분음표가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사분의 삼 박자 곡이구나 라는 걸 찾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위곡의 셈여림은요, 강약약 이 번이겠구나. 또 사사박자 나왔습니다. 뭐예요? 강약, 중강약. 사분의 삼 박자 나왔네요. 뭐예요? 강약약. 다음 중 위악곡의 셈여림 먼저 박자표 확인하니까 사분의 삼 박자구나. 강약약. 봄바람 박자표는 뭐예요? 사분의 사 박자구나. 사사박자 강약, 중강약. 또 사사박자 나왔어요. 사사박자 뭐예요? 강약, 중강약. 다음은 종소리다. 몇 분의 몇 박자? 사분의 삼 박자. 강약약. 다음 셈여림의 박자로 알맞은 거 하나, 두 개 있네. 그치? 강약. 어때요? 너무 쉽지 않나요? 다음 셈여림표 관련된 문제들 볼게요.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부등호 얘기했죠. 일이 크니 삼이 크니 이거 표시 어떻게 해요? 삼이 더 커요. 큰 쪽으로 입을 벌려주라고 했죠. 그래서 다음 셈여림표의 뜻은 이쪽이 더 크고, 그쵸? 그리고 얘는 작아지고 있어요. 큰 거에서 작아지고 있어요. 점점 여리게. 다음 셈여림표 연주 방법, 작은 거에서 시작해서 커져요. 커졌다가 다시 작아져요. 그쵸? 그래서 답은 삼 번. 다음 셈여림표 연주 방법, 점점 커지고 있어요. 점점 세게. 다음 셈여림표 연주 방법 아까 나왔던 거죠? 작은 거에서 점점 커지고 커진 다음에 다시 작아지고 있어요. 삼 번. 다음 악보에서 셈여림표 기역을 부르는 방법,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쵸? 점점 세게. 조금 세게. 조금은 이태리 말로 mezzo라고 했고요. 세게는 forte라고 했어요. 조금 세게는 mezzo forte.
다음 악보에서 가의 뜻은 점점 커지고 있죠. 점점 세게. 위 곡에서 기역을 표현하는 방법. 큰 거에서 점점 작아지고 있어요. 점점 여리게. 다음 셈여림 중 세기가 가장 센 것은 피아노 여리게, 메조 피아노 조금 여리게, 메조 포르테 조금 세게, 포르테 세게. 사 번. 다음 중 셈여림의 세기가 가장 여린 것은 뭐예요? 피아노 여리게. 기역을 표현하는 방법 점점 커지고 있어요. 점점 세게. 여리게를 나타내는 셈여림 기호 뭐예요? 피아노. 조금 세게 메조 포르테 삼 번. 그리고 기역에 해당하는 셈여림표의 뜻은 뭐예요? 포르테네요. 포르테는 무슨 뜻? 세게. 기역에 해당하는 알맞은 연주 방법. 작은 거에서 점점 커졌고요. 커진 다음에 작아졌어요. 몇 번? 삼 번. 점점 세게 연주하라는 뜻의 악상기호 뭐죠? 삼 번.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다음 중 기역에 해당하는 거. 조금, 메조, 여리게, 피아노. 일 번. 조금 여리게 뭐라고요? 메조, 피아노. 점점 여리게 연주하라. 어떻게? 점점 작아지면 되겠죠. 삼 번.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악상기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보와 같이 높이가 다른 두 음을 부드럽게 이어서 연주하라. 뭐였어요? 이음줄. 높이가 다른 두 음을 부드럽게 이어주세요. 이음줄 슬러입니다. 다음 악보에 표시된 악상기호의 명칭은 뭐죠? 해당 음을 특별히 강조해주세요. 악센트죠. 그래서 답은 삼 번. 네, 여기까지 셈여림과 관련된 기출문제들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어때요? 할만하시지 않나요? 다음 시간에는요, 빠르기 박자와 관련된 음악 이론을 함께 공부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